안녕하세요. 예, 저 강규형이라고 합니다. 아, 저는 아, 교육회사를 경영을 하고 있고 전국에 한 오백여 개의 아, 독서 모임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저는 팔십구 년도 십이월 달에 아, 조그만 의류회사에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처음에는 어, 동기 삼백오십이 명 중에서 아마 거의 아마 꼴찌로 들어갔을 것 같아요. 뭐 이렇게 지방대학을 나왔고 특별한 스펙도 없었지만은 아, 나름대로 아, 자기관리 열심히 하고 성과도 나고 인정을 받아서 아, 삼십오 세에 최연소로 아, 씨이오를 하게 됐습니다. 아, 그 다음에는 아, 또, 어, 외국계 보험회사에서 어, 첫 달 백이십만 원으로 시작해서 한 사억 내외의 연봉을 좀 받게 됐고, 아, 그 이후에는 이제 교육회사를 운영을 해서 아, 지금까지 오고 있습니다. 저는 이 종이 한 장 때문에 제 인생이 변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제가 대리 승진을 해서 한 달짜리 교육을 들었는데 담당 교관님께서 종이를 한 장 나눠주면서 평생 계획표를 짜라는데 도대체 양식도 안 주고 빈 종이를 주면서 제가 이제 생각을 해서, 아, 제가 그 당시 서른한 살 때였었는데 이 마흔 살까지 너무 멀잖아요. 그러니까 삼십오 세 하나 집어넣고 사십 세, 오십 세, 육십 세, 칠십 세. 그리고 이제 목표인 비전, 영적인 거, 회사, 지적인 면, 성품 개발, 가정. 어, 이렇게 해서 이제 제가 빈칸을 지금 채웠습니다. 그다음에 일주일을 다 쓰고 난 다음에는 이제 칼라로 평가를 합니다. 그래서 요 연두색은 개인적인 일, 그다음에 요, 요, 아, 요 주황색은 아, 그냥 루틴한 일, 그다음에 요 핑크색은 소위 말해서 성과를 냈던 일. 세계적인 대가 그 경영학의 아버지 피터 드러커조차도 아, 시간 관리의 첫 번째를 시간을 기록해봐라 얘기를 하거든요. 예, 그래서 저는 아, 지금까지 삼십 년 동안 이런 시간의 어떤 그 가계부죠. 시간의 가계부를 써왔는데, 더더군다나 요즘 그 온라인 강의하고 또 집에서도 공부하고 또 관리가 안 되고 그렇게 하는데 다들 고민이거든요. 본인도 고민이고 학부모도 고민이고, 어, 선생님도 고민하시는데, 아, 그럴 때일수록 아, 주간계획표를 잘 써보는 것이 아주 가장 접근하기 좋은 방식이 아닐까 저는 생각합니다.
아, 어떤 시간 관리라든가 목표 관리라든가 아, 이런 쪽으로 해서 잘 할 수 있는 어떤 스승과 멘토를 저는 찾아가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의외로 어, 청소년들 상담을 많이 하다 보면은 아, 사실은 이제 아, 조금만 도와주고 조금만 가이드를 해주면은 아, 이렇게 잘 갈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 조금의 조언을 줄 사람이 없기 때문에 굉장히 방황하고 힘들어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본인들한테 결핍이 있든지 부족하다고 생각되는 분야들을 아, 전문가를 좀 찾아다니든지 관련된 아, 그런 스승님들의 어떤 세미나나 교육을 통해서 이렇게 압축된 교육을, 인텐시브한 교육이라고 얘기하는데 압축된 교육을 받아서 어, 내가 이렇게 점프하는 그런 것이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로키 마운틴, 아, 그러니까 로키 마운틴 국립공원에 가면은 이렇게 그 간판이 하나 이렇게 있는데 그 간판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은 어, The Mountains don't care란 말이 있습니다. 산은 신경 쓰지 않는다. 무슨 말인가 하면은 아, 이 로키 산맥이 굉장히 기상이변이 심하거든요. 갑자기 눈보라가 뭐 치기도 하고 뭐 쨍쨍 볕이 났다가 갑자기 뭐 비가 내리기도 하는데 네가 어린아이인지 대학 교수님인지 어른인지 산은 신경 쓰지 않는다는 거거든요. 누가 신경 쓸까요? 예, 올라가는 사람이 신경을 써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저는 청소년들에게 아, 부모님도 신경 쓰는 것도 한계가 있는 거고 본인이 저는 독립할 준비를 스스로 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아, 이렇게 독립을 한다는 것은 어떤 의미에서는 어, 어떤 그 정신적으로 또 경제적으로 공간적으로 또 영적으로 신체적으로 이렇게 잘 분리하는 거, 건강하게 독립하는 것이 저는 굉장히 중요한 아, 그런 청소년기의 어떤 중요한 원리라고 생각합니다. 아까 Mountains don't care, 산은 신경 쓰지 않는다 얘기했듯이 자기 인생을 자기 스스로 계획하고 준비해 나가는 그런 삶을 잘 준비하는 것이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